네, 안녕하세요. 아재스TV 서울지입니다. 저희는 요즘 <laughs> 플스포 데바데 삼 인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뭐 게임보다도 파티 매칭에 대해 좀 말씀드리려고 방송을 합니다. 지금 저희 웨이팅 중인데 친구와 같이 하기 메뉴로 가서 친구 두 명 초대해서 지금 삼 인 파티 매칭이에요. 셋 다 레디하고 있는 상태인데 방이 안 잡힙니다. 얼마 만에 매칭이 되는지 한번 보시죠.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 일단 말씀드리면 이 게임이 피씨판 스팀 버전은 워낙 유저수도 많고 탄탄한데 플스포 버전은 아쉽게도 한국에는 정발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구하시려면 어, 북미판 피에스엔 스토어 우회해서 가셔 들어가, 들어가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시거나 아니면 북미의 씨디판 스페셜 에디션이라는 씨디가 있거든요. 그거를 뭐 직구 아마존 같은데 직구하셔야 되는데 굉장히 까다롭죠. 일본 게임은 구할 수 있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이거는 지금 뭐 북미 게임이어가지고 국전 한우리 같은 뭐 유명 샵 가셔도 못 구해요. 저희는 제가 보따리 장수한테 힘들게 애매한 가격에 세 장 씨디 겨우 구입했는데요. 뭐 중고나라도 보니까 뭐 파시는 분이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매칭에 있습니다. 이게 일 대 사 개념, 일 대 사 술래잡기 게임이기 때문에 혹시 이제 저희처럼 친구들끼리 세 명이나 아니면 네 명이서 같이 하려고 데바데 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시기 전에는 친구들이랑 삼 인플 사 인플 하는 게 쉽지 않다는 사실은 꼭 알고 신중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거 살 때는 어, 루리웹이나 뭐 디씨의 데바데 갤러리에도 매칭이 뭐 파티 매칭이 진짜 안된다 이런 글을 제가 못 봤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피씨판도 파티 매칭은 잘 안 잡힌다고 하는데 플스포 버전은 진짜 안 잡힙니다. 알려드리면 싱글 플레이나 살인자로 혼자 하시면 바로바로 시작하죠. 뭐 웨이팅 이런 거 없어요. 거의 바로 되는데 파티 매칭 이 인용으로 하시면 꽤 기다려야 되고요. 좀 기다려야 방이 잡히고, 지금 저희는 이제 삼 인용인데 삼 인 파티인데 삼 인 파티는 지금 저희 웨이팅 한 지 한 삼, 사 분 지났죠? 잘 안됩니다. 풀었다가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게 복골복인데 복골복이래. 복불복인데 지금 저희 일요일 밤 월요일 넘어가는 심야거든요. 근데 사실 시간대랑 큰 상관없는 것 같고요. 국내 정발 안 됐기 때문에 아시아에서는 일본인들 대부분이고 뭐 북미나 유럽 유저도 있을 수 있는데 시간대 상관없이 일단 삼 인 파티는 되게 안 잡힙니다. 정말 운 좋으시면 삼 분에서 한 오 분 내에 매칭이 되고, 운이 나쁘시면 십 분, 십오 분 기다려도 안 될 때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뭐 삼십 분, 사십 분 기다려도 안 된대요.
이 특이한 게 일 대 사기 때문에 네 명 파티 매칭 혹시 더 쉽게 되는 거 아니겠냐, 살인마 한 명만 만나면 되니까 더 잘 되는 거 아니냐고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문제는 파티 매칭 사람 수가 더 많아지면 뭐 과학적인 근거는 없지만 지금 뭐 포럼이나 이런 데 보면 더 매칭이 안 된대요. 그러니까 파티 매칭 하시려면 숫자가 적을수록 그나마 된다. 이 인 파티까지는 할만하고요. 삼 인 파티는 버리는 시간이 많습니다. 저희 할 때 저희 웹툰도 보고 똥도 싸고 짜장면도 시켜먹고 치킨도 시켜먹고 하다 보면 갑자기 로딩 될 때 있거든요. 그럴 때는 막 승리에 신나는 비명을 지르면서 게임 하는 거고, 그 전에는 그냥 딴짓 하다가 그냥 기다리셔야 돼요. 이게 뭐 하염없이 이것만 보고 계시면 스트레스 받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말씀드렸지만 플스포 버전 데바데 플레이 하시려는 분들은 솔플은 상관이 없으시지만 삼 인플, 사 인플 하시려면 좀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처럼 피보지 말라고 조언드립니다. 왜냐면 진짜로 루리웹 같은 데도 보면 막 회사 사람들이랑 파티 매칭하는데 재밌어요 막 이런 글들 봤는데, 아 지금 생각하면 약간 다른 사람까지 낚으려고 그런 글 쓰신 게 아닌가, 제이의 제삼의 희생자를 만들려고 그런 글이 있었던 게 아닌가. 아, 매칭 잘 안 된다는 글이 특별히 없었거든요. 물론 뭐 글 자체도 많지 않기도 하지만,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한 오 분 지났죠? 매칭이 안 됩니다. 피크타임 때가 있을 텐데 어, 제 생각에는 일본인들 많을 때? 뭐 저희랑 시간대 똑같으니까 좀 저녁이나 심야 되기 전에 좀 더 잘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 통상적인 삼 인 파티 매칭의 웨이팅 시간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은 저희 매칭 잡힐 때까지 하고 끊겠습니다. 보시는 분들은 플스포 버전 데바데 매칭의 빡침, 문제점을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진짜 엔티티 신한테 빌고 막, 막 빌어야 돼요. 게임 한 판 하게 해달라고. 저희 쪼렙이라서 저희 만나는 살인자는 땡 잡는 건데 왜 살인자한테 잡혀주고 싶은데 게임을 시작할 수가 없는 거니. 시작만 하게 해주면 참 좋은데. 일단 저희 파티 매칭의 어려움에 대한 방송 시작했으니까 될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는 솔플 싱글 플레이나 아니면 친구분 두 분이서 하시고요.
저희 사인팟은 저희가 실험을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거의 사인팟 하시느니 포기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둘둘 찢어져서 하시던가. 일단 저희는 지금 멤버기 때문에 저희 아재스TV, 카이엔지, 리클레버, 솔마우스 멤버기 때문에 저희는 무조건 같이 하는데요. 이 전판에 저희 바로바로 매칭이 되게 빨리 됐거든요. 한 삼, 사 분, 사, 오 분 만에 바로바로 돼가지고 재밌게 했는데 역시 뽀록이었네요. 안 되면 이렇게 안 됩니다. 어... self care perk 나왔는데 빨리 그거 배워야 되는데. 오, 됐네요.
됐다.
지금 이 정도는 어, 말씀드리지만 통상적인 웨이팅 시간이에요. 삼 인 파티의 통상적인 웨이팅 시간. 그러면 이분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이분이 일본 분이네요. 늦게까지 하신 분이 스프링플레이님. 저희가 웨이팅 리클레버 카이 우리 웨이팅 얼마 했니? 한 오 분, 오 분 정도 했나? 웨이팅 한 오 분 됐나요? 한 오 분 좀 넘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정도면 양호한 거예요.
모릅니다.
이 정도 매칭되면 양호한 건데 평소보다 오늘 좀 더 잘 되는 것 같네요. 지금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가는 새벽인데 어쨌든 간에 또 삼 인 파티, 사 인 파티 매칭은 가뜩이나 방 잡기 힘든데 저렇게 저 보, 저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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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로 되네. 그래도 이게 한번 나와도 바로 되네.
오, 바로 돌아왔어.
이게 일단 어, 지금 실험이 잘 됐네요. 이렇게 저희가 알 수 있는 거는 한번 이렇게 매칭이 됐다. 그러면 사람이 금방 빠지면 딴 사람이 금방 채워지네요. 근데 이러다가 살인자가 방에서 튕겨가지고 깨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럼 진짜 울고 싶어요.
처음 보네.
어쨌든 어, 저희 양호한 시간대 웨이팅이 끝났는데요. 통상적으로 이거보다 좀 더 더, 더 걸리는, 더 시간이 오래 걸리는 느낌이라는 점 아셨으면 좋겠고, 지금 저희 한 오 분? 체감상 한 오 분 정도 웨이팅 한 것 같은데요. 이 정도는 기다리셔야 게임할 수 있습니다. 안 되면 십 분, 진짜 재수없는 경우에는 십오 분, 이십 분 기다려도 게임이 시작이 안 돼요. 그래서 인내심 많은 분들께만 삼 인 파티, 사 인 파티 추천드리고 가능하면 솔플이나 이 인 파티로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모든 건 다 플스포 버전 이야기입니다. 피씨 버전은 좀 다르대요.
파티 매칭 피씨 버전도 잘 안되긴 하는데 웨이팅 시간 일정 시간 지나면 고렙 상대라도 강제 매칭 시켜주고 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플스포 버전은 일단 정발 안된 한계도 있고 아시아 유저가 많지도 않고 해서 매칭이 쉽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아재스TV 플스포 파티 매칭, 데바데 파티 매칭에 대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봐주신 시청자분들 혹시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감사드립니다. 단 한 명의 시청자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